오늘 저희 이제 다음 주에 발매될 수록곡들 오늘 들어보셨는데요. 어떠세요? 저희 왜 울어? 울어? 왜 울어? 울지 마. 왜 울어?
뭐야, 진짜 우는 거야? <laughs> 아유, 괜찮아, 괜찮아.
왜 그래요? 왜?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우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늘 그 의상을 되게 멋있게 잘 입고 오셨네요. 아니 <laughs> 아까 저 노래 부르다가 슬픈 곡이었나 그랬는데 그 저기 딱 가운데 계신 백설공주님과 눈이 마주친 거예요. 아, 그래서 정말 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멋있으세요.
맞아요.
아,
백설공주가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 숨은 그림 찾기, 백설공주를 찾아라 하면은 여기.
네. 아니 사실 소문을 들었거든요. 그 백설공주 옷을 공구를 하신다는 그 <laughs> 소문을 들은, 아, 대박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멋지게 입고 오셨는데 저희가 이렇게 뭔가 끝내기 아쉬워서 저희가 다음 주에 언드에서 단독 공연하잖아요.
음.
그때 컨셉을 아예 할로윈 파티로 해버릴까. 그래서 완전 네 유니버스 파티를 해볼. 그때 오늘 입고 오셨는데 안 오시면 어떡하지? 그때 언드 때?
어, 오늘 오셨으니까.
그러면은 아, 오늘 오셨으니까 그렇죠.
오늘 오셨으니까. 함께 해주시면.
근데 저희도 입으려고 지금 고민 중입니다.
맞아요. 재밌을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영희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어떠세요? 한 거의 십 개월? 십일 개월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오늘 세상에 처음 공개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라파요.
어제, 아니, 어제도 만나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아직 실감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 나왔다 이게 철수 때랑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철수 때랑은 만들 때 좀 마음가짐도 다르기도 했고, 이번 노래는 좀 다 가사가 많이 와닿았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 선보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네요.
울어요?
아니요.
네, 아, 저도 이 년 동안 열심히, 네, 또 말해주셨듯이 가사에 되게 집중해서 이번에 노래를 써봤는데 되게 잘 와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저희가 큐 앤 에이를 미리 받았었죠. 네, 오늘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그래서 평소에 궁금했던 것, 특히 영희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들을 저희가 고르긴 어려우니까 이제 이거 작년에 단독 공연 때 했던 건데 이거 뽑기로 한번 이 안에 질문들이 있어요. 네, 이 안에 질문들이 있어서 작년에 할 때는 이거를 한 명씩 다 코인을 넣고 이렇게 계속 돌렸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재밌게 한 번만 뽑고 나머지는 그냥 위에서 뽑는 걸로. 공연 내내 코인 가지고 있었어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예, 앞으로 좀만.
오! 재밌다. 네, 하나 뽑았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해서 잘 뽑아주세요. 네. 어, 세현씨 저희가 활동한 진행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다들 잘 듣고 계신가요? <laughs> 이번에 이제 처음 딱 다섯 곡을 영희로 한번 달려, 아, 처음 다섯 곡이 아니구나. 마지막 벌룬이랑 처음에 네 곡을 저희가 그 이번 영희 때 발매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삼십 일 날에 이제 수록곡들이 발매되니까 어떻게 보면 선 공개죠. 저희 이렇게 공연해 주신 분들. 그래서 참 뭔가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 되게 감회도 새롭고 <laughs> 아직 미발매곡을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아직 뭐 좀 서툴 수도 있고 좀 잘 될 수도 있고 한데, 자, 뽑았습니다.
자, 저희가 뽑고 어, 대답은 아무나 해줄 수 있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영희초등학교에서 영상 찍을 생각 있으신가요? 영희초등학교가 어디죠? 영희초등학교, 영희초등학교에서 영상 찍을 생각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없어요. 어, 죄송해요. 너무 티인가? 요즘 티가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노래방에 노래 탑재해 주실 생각 없나요? 제발. 오, 이거 사실 저번에 그 한 팬분께서 이거 프로젝트를 진행하셨거든요. 노래방에 심아일랜드 노래 넣기. 이게 되려면은 그, 그 미디어, 노래방 미디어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그거를 추천을 몇천 개를 받아야 된다고. 그 기준을 잘 모르겠는데 그게 매일매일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더 커가지고 언젠간 노래방에 꼭 탑재되게 해보겠습니다. 다음 또 해볼까요?
제가 먼저 해볼까요?
어, 네.
음. 이번 앨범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구간은?
구간.
구간.
곡 중에서도 구간.
어, 곡 중에서도 구간.
세훈이 있잖아요.
어, 저는 있죠. 저는, 저는 제가 진짜 노심초사해서 만든 라인이 있거든요. 그 정신과에 가봐 첫 번째 곡에서 이제 마지막에 기타를 막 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laughs> 탄생이 됐냐면은 갑자기 막 하고 있다가 도저히 영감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준석이 형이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어, 일단 촬영 먼저 녹음할까? 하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laughs> 라인을 짰거든요.
아니, 녹음을 두 명이 하루에 다 해야 되는데 얘 혼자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옆방 가서 너 혼자 하고 와. 이래서 만들어 와! 그래서 만들었는데 잘하던데. 역시 사람은 동굴 속에 혼자 들어가야 이제 네, 영감이 떠오르는 법. 그렇죠. 네. 다음 사람. 그냥 막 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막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대답하면 될까요? 이거를?
뭐라고요?
네? 대답하면 될까요?
질문을 하셔야죠.
질문을 하셔야죠. <laughs> 질문을 하셔.
아니, 오늘 몸, 몸살 걸렸대요.
어,
죄송합니다. 정신이 없어.
네.
오, 되게 긴데요. 자, 일단 끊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수, 영희, 바둑이 삼부작 프로젝트는 하나의 세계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유니버스 파티에서 옆집의 영희는 어젯밤 숨을 거뒀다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단순 앨범명이나 곡 분위기별로 묶어 발매하는 프로젝트성 기획을 떠나서 세부적인 세계관까지 계획하고 쓰신 가사인지 궁금합니다.
음.
라고 하시는데, 네.
이거는 제가 대답을 드려야겠네요. 네, 유니버스 파티에서 어젯밤 옆집의 영희는 숨을 거뒀네. 자, 유니버스 파티는 철수의 꿈속입니다. 자, 우리가 꿈을 꿀 때 허구의 사실을 진짜라고 믿게 되잖아요. 당연한 걸로. 예를 들어 내가 꿈에 대통령이야.
음.
그럼 저는 당연히 대통령인 거잖아요.
음.
그런 느낌으로 철수의 꿈에서는 영희가 죽은 애예요. 철수는 영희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사실 영희는 죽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떻게 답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네, 한번 해주세요.
어, 영희 앨범 중 가장 힘들었던 곡
음, 자,
있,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다 힘들었는데 밑 빠진 독이요. 밑 빠진 독. 항상 타이틀곡 작업은 힘든 것 같아요. 저번 철수 때 후하도 제일 먼저 작업을 시작해서 제일 늦게 끝난 곡이었는데 이번 밑 빠진 독도 그랬지 않았나.
음.
네, 정말 중간에 한번 프로젝트 삭제하고 애들한테 석고대죄하고 녹음 다 해놨는데 <laughs> 근데 더 좋게 나왔잖아요.
음, 다 나가버렸지. 맞아요.
네, 다행이다.
음,
그렇습니다. 저는 밑 빠진 독.
아, 빠진 너. 각자 한 명씩 얘기하나요?
이, 근데 뭐가 힘들었어? 형, 형 힘들었잖아요.
형 많이 힘들었잖아요. 형 막 안에서 울고 그랬잖아요.
저는 저는 그러니까 이, 이런 신디사이저를 잘 다룰 줄 이게 처음엔 잘 몰랐는데 이번 영희 하면서 좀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처, 그러니까 그 신디사이저를 영희에 녹여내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잘 모르는데 이제 뭐라도 우겨 넣어봐야겠다고 계속 너무 돌리고 있고, 그러다 애들 표정 안 좋고 아니구나 다시 돌리고 <laughs> 그래도 잘 옆에서 도와줘가지고 조금씩 적응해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곡이 힘들었지만 저는 저는 나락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락이.
음.
어, 그래요? 난 벌룬이 제일 힘들었을 줄 알았는데.
벌룬은 제일 좋았어요.
어, 제가, 어, 사실 제가 건반을 쳤지만 녹음은 이 형님이 했거든요.
아.
제가 그걸 따라 쳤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렇구나. 네, 몰랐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어, 올해 불악 펜타 화려한 데뷔를 하셨는데 내년에 도전하려고 하는 목표가 있을까요? 방송 매체도 섭외가 오면 나가실 건가요? 음, 방송 매체.
방송 매체는 기회가 된다면 기꺼이 나가지만 이제 팀에 도움이 된다는 전제하에 저희를 다 많이 알릴 수 있는, 하지만 방송이 주가 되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그래요. 네, 나머지는 모르겠는데. 방...
맞아요. 저는 꿈이 엔터테이너거든요. 아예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든지 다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아하! 자, 질문 딱 세 개만 더 해볼게요. 그러면. 딱 세 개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거 근데 그러기엔 너무 짧은데.
네.
난 아직도 당신들의 나이를 궁금해합니다. 알려주세요.
어, 저희 나이 모르시는 분?
아무도 못 편하게, 편하게 손 들어주세요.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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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군요.
빠르게 빠르게 갈까요?
아, 그치. 우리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
어, 맞아요.
그, 아, 맞아. 어, 연예인병
어,
어, 맞다.
걸릴 뻔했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연예인병.
맞아요.
어.
네, 저는 구십팔 년생 심화일이라고 합니다. 네, 그, 어, 아, 감사합니다.
저는 구십칠 년생 정현철이라고 합니다.
예.
어, 저는 공삼 년생이 아닌 구구 년생 손세훈이라고 합니다.
구십구 년생 선수요. 잠깐, 이거 왜 박수 받고 있는 거지?
어.
<laughs> 빨리 말하세요. 그냥 박수 받지 말고.
네, 저는 공공년생이고요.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이
네.
네, 저도 공공년생입니다.
친구랑 동갑입니다.
네.
네, 중학교 때부터 동창입니다.
여기 중학교 때부터 친구, 대학교 때부터 친구, 친구는 아니고 동생, 친구, 친구?
친구, 어, 친구.
어, 친구는 하고,
동기, 동기.
<laughs> 친구, 친구.
네, 심아일랜드에서 만나서 친구.
음.
그렇습니다. 네, 다음 질문.
어, 근데 이거는 좀 중복되긴 한데, 이거는 이제 자, 멤버들 각자 연주하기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하는 곡. 연주가.
연주!
연주가 가장 힘들었다는 곡.
연주.
연주는 벌, 난 벌로.
각각. 벌.
어,
벌룬은 벌룬.
연주는 벌로.
이 벌룬이라는 거 보통 이제 노, 곡을 녹음하면은 클릭 이제 메트로놈에, 메트로놈에 맞춰서 이 박자를 맞춰서 하는데, 이번 음원에서는 제가 그 메트로놈이 없이 프리 템포로 가는 걸 꼭 원해가지고 이 형님에게 프리 템포로 해달라 부탁했는데, 이제 이 형의 머릿속과 제 머릿속이 다른 거죠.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가 채찍질을 해가면 이게 아니야! 더 늦게 쳐야지 그 노트 하나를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최고의 타이밍이 나왔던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우리 엄마도 모르는 비밀이 치기 제일 어렵습니다.
어, 그래요?
어, 음, 사람마다 그 다섯 명이 다 가져가는 게 달라가지고 어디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어, 왜요? 뭐라, 뭐라고?
<laughs> 그 그루브가 어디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 중간을 잘 떠, 떠돌고 있습니다.
네, 베이시스트의 한탄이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음.
네. 좋아요. 저는, 저는 나락.
나랑.
나락. 왜냐하면은, 어, 이게 공연할 때 나락할 때 제일 많이 톤을 바꿔야 돼요. 발이 엄청 바쁩니다.
발이 바쁘지.
발 이거, 이거 바꿨다 저거 바꿨다. 뭐 그렇습니다. 네, 전 나락.
저는요, 정신과에 가볼까가 가장 힘들었는데, 일단 그 곡을 들을 때 뭔가 리듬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곡이 왜 써졌고 이 곡이 말하고 싶은 건 뭐지를 먼저 생각하는 편이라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일단 제목부터가 직설적이잖아요. 정신과에 가볼까. 저도 좀 약간 <laughs> 좀 그 영향을 받은 건지 좀 마음적으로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영희가 또 나오면서 들어보니까 아, 그렇게 힘들었던 게 다 뭐 그렇게 된 건 아니구나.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주는 그게 더 힘들긴 합니다. 네.
네, 약간 영희를 기획한 의도가 우울을 더 큰 우울로 덮자 약간 이런 거였어요. 우울할 때 누가 옆에서 위로해주는 게 가끔은 안 먹힐 때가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차라리 그럴 때 더 우울한 영상 찾아보고 막 드림코어 이런 거 찾아보고 <laughs> 막, 네. 그런 의도로 썼는데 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맞다고 해줘요. 아, 고마워요. 그렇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나락이거든요. 연주하기 가장 힘든 이유가 사실은 여기 아이리 형도 기타를 치기 때문에 진짜 탭댄스 하는 기분이거든요. 항상. 이게 곡을 하다가 막 집중을 하거든요. 막 진짜 집중을 하면서 와 여기 진짜 아 이렇게 하다가 한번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어, 어, 이러고 아, 어, 어 이렇게 바꾸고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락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누구?
뽑아야 돼.
아, 뽑아야 돼. 경훈이가 뽑아주세요.
네. 핑크색이네.
핑크맨. 핑크맨은
아니, 핑크는 누군지 몰라요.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어머나. 와, 질문이 아홉 개예요. 정말 궁금하신 게 많으신데 감사 네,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것만 한번 해볼게요.
음, 두 개.
자, 어, 자, 아, 잠깐만요.
그냥 골라 아무거나. 오, 사, 삼.
오케이. 밑빠진 독의 가사 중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행하다는 친구의 말에도 나도 모르게 코웃음 쳐버렸네 부분은 친구가 화자에게 네가 제일 불쌍하다고 말을 해서 자조적인 웃음을 지은 건지 아니면 친구가 화자에게 자기가 제일 불행하다고 말해서 비웃게 된 것인지가 늘 궁금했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너랑 나랑 친구야.
음.
근데 이제 내가 아, 나는 정말 불행한 것 같아.
음.
그랬더니 너가 헤, 네가 뭔 불행을 안다고 약간 이런 거죠.
아, 약간 그런 느낌.
네, 네, 그런 거죠.
아, 그렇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 네, 약간 해석하기 어려운 가사였던 것 같긴 해요. 이게 아무래도 음절에 맞추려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네요.
그렇군요.
하나 더 할까요? 질문 마지막? 아니, 내가 뽑을래. 자, 진짜 마지막. 재밌네요. 자,
자,
밑빠진 독에서 옆에 있는 이름 모를 항아리는 얼마큼 차있는지 힐끔 파트 뒤에 세원님이 애드립으로 하시는 멘트는 매번 어떻게 정해지는지 궁금해요.
아,
매번 다르죠?
아, 네, 매번 달라요.
네, 오늘 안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해가지고 웃겨 죽는 줄 알았네.
오늘, 오늘 안 하기로 했어?
오늘 안 하기로 했었어요?
아닌가? 나 혼자 머릿속으로 생각했나?
네, 맞아요.
그랬을 수도
네. 저도
아, 미안.
있어요.
들은 적이 없는데.
아, 미안해.
근데 저, 어, 네, 이거 다,
세, 세원님 혼자 정하시고 멤버분들은 무대할 때 처음 듣는 건가요? 네. 너무 웃겨요. 그래서 아, 미치겠어요. 너무너무너무 나도 궁금하고 항상 이번엔 뭐가 나올까 흥미진진해요. 이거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어, 일단은 저의 머릿속에 있는 밈 목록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밈 목록 중에서 이제 좀 최신 거 있잖아요. 그거 중에서 막 고르다가 아, 정 안 되겠다 싶으면은 어, 좀 재밌는 동물들이 없을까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막 저번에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뭐 야옹 뭐 음매 뭐 이런 거 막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아, 난 제일 웃겼던 게 야임마.
아, 야임마였어요. 야임마!
아, 난 저번에,
얼만큼 차 있는지 힐끔. 야임마!
난 저번에 형 마이크 먹었을 때도.
아우.
와, 나 진짜 정말 정신 나간 줄 알았어.
아.
<laughs> 아무튼 그래서 네, 큐 앤 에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오늘 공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해드릴 수 있을까 했는데 저희 철수 영희까지 보여드렸는데 이제 바둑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바둑이 한 곡 정도는 스포를 해도 되지 않을까.